아, 여기 또 지옥의 내리막 코스. 아, 이거 진짜 조심해야 돼. 아, 미끄러 이거. 아, 왜 하필 내가 올 때 눈이 온 거야? 눈이 오면 볼 땐 좋습니다. 근데 현장에 나가면 안 좋아요. 야, 이거 막 진흙에 똥밭에 이거 똥, 똥도 개 많아. 이거 낙타똥, 말똥. 소리 봐. 아, 야, 소리. 소리 근데 귀엽다 은근? 이거 넘어지지 않도록 진짜 조심해야 돼. 손빨래가 여간 힘든 게 아니어가지고 이거 샤워할 때마다 한두 개씩 빨거든요. 이게 한 번에 몰아서 하면은 너무 힘들어가지고. 뭐 열기구가 아니더라도 너무 재밌는데? 아, 여기 어디야? 무슨 대평원 같은 데 왔는데? 이 구글맵이 데이터가 잘 안 돼가지고 보통 말을 못 알아먹습니다, 이 구글맵이. 예, 제가 아까 저기서 이렇게 쭈르르륵 내려왔는데 저기로 한 번에 올라가야 빨리 가는데. 아, 맞다. 나 아까 길 타고 내려왔잖아. 그 길 어딨지? 그 길만 찾으... 아, 저 길 있네. 저 길 있습니다, 올라가는 거. 아, 좀 이따 불 피울 거 좀 장비 같은 걸 가져가야 되는데. 칼이다. 오? 칼. 나이스. 칼 득템. 여기 뭐 버려진 것 같은데? 아싸. 야, 개이득인데? 아까 여기로 내려왔던 것 같아. 올라갈 때 안 미끄러지길. 아, 올라왔다. 아, 개 힘드네. 자, 야영지를 통해서 무브 무브 가봅시다. 이제 돌탱이 산이 많이 없어졌어요. 오늘의 하이라이트는 지금부터 시작. 아, 고기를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닭다리 여섯 개인가 포장돼 있는 거 이거 빨리 구워 먹고 싶습니다. 야, 대평야지대 농촌이다 그냥. 약간 프랑스 시골 마을 바이브. 뭐야, 왜 난 짖어 계속. 야, 아무 생각 없이 걷고 있었는데 여기 공동묘지인데? 뭐야. 야, 밤에면 무섭겠는데? 공동묘지야. 여기가 숙소랑 가까운 나름 산이어서 요 근처에서 피워보도록 할게요. 찾았다, 찾았어. 아, 여기다, 여기. 여기 아까 꺼내온 불쏘시개까지 꺼내고, 와, 꺼내고, 일단 불쏘시개 여기다 좀 모아놓고 장작을 미리 좀 모아놔야 돼. 불 폈을 때 장작 모으면은 이게 이미 늦었어. 아, 요런 장작도 괜찮긴 한데 대장주짜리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진짜 참나무 같은 거. 그런 거를 미리 과할 정도로 비축을 해놔야 돼. 불 피우기 전에 좀 세팅을 해놔야 돼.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이런 식으로 모아주고, 네, 이렇게 텐트 만들듯이 해줘야 여기 불을 폈을 때 불이 이렇게 올라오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탄단 말이야. 한번 쫙 뜯어가지고 이제 불쏘시개 준비가 됐다 하면은 요런 거, 진짜 일 단계 불쏘시개 같은 거 이런 거 뜯어줘야죠. 요런 걸로 불 펴야지. 저게 좀 얇아도 저거에 바로 불 붙기는 힘들죠. 이런.
아, 올리고? 오케이. 좋아, 좋아. 일 단계는 성공. 여기서 이제 가만히 있으면 안 돼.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 초반에는. 네, 이렇게 손쉽게 불 지피기가 완료되었어요. 호일도 없다. 그냥 넣자, 그냥 이렇게. 감자 넣어. 아, 이거라. 어, 어, 안 돼.
Hello.
Hello.
Hi, how are you?
I'm good.
You cooking?
Yeah.
Nice.
<laughs> Are you Turkish?
I'm is Uzbek, but I'm fifteen years I living here. My job is horses there. There is my farm in the horse.
Ah, I, I like horse.
Yeah. Where are you from? Can I sit?
South, yeah.
Thank you.
South Korea.
Nice.
합석을 하셨다.
It's not good. Look, he's living. You can bring here. I give you a different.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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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Take off, take off everything. Take off.
Yeah.
I, I go in the ranch. I give uh, you other one. It's very good. It's one second.
Oh my god. <laughs> Yeah.
I come back. Give me, give me this life.
Yeah. Oh.
Where's the other person?
<laughs>
Where's the other?
No problem.
You can wait, okay? I come back later, okay?
Okay. Okay.
I help you. It's not, it's, it's not good.
<laughs> 다 탔어. 뭐야 저 형. 야, 이거 지옥에서 온 치킨이 완성됐는데? 어, 안 익었어. 이거 봐요. 탄 부분 제외하면 익긴 익었는데 나 불이 너무 세가지고 난 아직 초보인가 봐. 야, 여긴 익었어. 흙이 안 익? 맛있는데? 야, 근데 좀 덜 익었다.
아, 제가 진짜 불 못 피는 게 아니라, 아, 이게 너무 젖어 있어. 그것 때문에 눈 와가지고. 아, 제로콜라 개맛있네. 불멍이야. 저 우즈벡 아저씨 오면은 합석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핀 건데. 예상대로 닭 굽기는 실패하긴 했어. 아니, 어제 눈이 와가지고 나무랑 이게 불 소식이랑 다 젖어 있어요. 이게 불, 불이 원래 이렇게, 아, 나 원래 불 진짜 잘 피는데 제가 이집트에서도 애들 불 마, 많이 펴주고 그랬어요. 자타공인 진짜 불장난, 불마니아예요, 불마니아. 다시 한번 닭 굽기를 시도해봐야겠다. 요 정도 올려놓으면 되겠다. 닭 굽기 왜 이렇게 어려워? 이 베어그릴스 형이 진짜 대단한 거야. 아, 너무 매워. 이 영상으로 보면 쉬운데. 어우, 연기 봐, 연기. 너무 매운데? 연기가 많이 나온 이유가 습기에 젖어있는, 이게 물에 젖어있는 장작 태우면은 연기 엄청 많이 납니다. 아, 이래서 바싹 말라있는 참나무 같은 걸로 불을 피워야 되는데. 예, 아, 닭은 먹기 글렀다 오늘. 야, 불! 아, 씨. 야, 이 우즈벡 아저씨 언제 와? 이거 지원군 빨리 와야 되는데. 그 아저씨 불 내공 엄청나 보이거든요? 아, 불 피우기 쉬운데 이게 다 젖어 있어가지고 그래 지금. 야, 이건 닭 하나만 구워도 성공인데? 지금 불 거의 꺼졌잖아요? 제가 불 살리는 거 진짜 마법 한번 부려봄. 봐봐요. 불, 불면 빠바밤. 진짜 마술. 야씨, 이거, 아, 야, 이거 떨어지면 안 돼. 전지대 두고 떨어지면 안 돼. <laughs> 닭이었던 것. <laughs> 석탄 됐는데? 아, 근데 이거 안에는 마실 수 있어, 있어. 닭이었던 것 먹어보자. 이거 이거 그건데 흑임자 치킨인데 완전? 와, 야, 진짜 맛있는데? 이게 근데 겉에 타가지고 수율이 별로 좋진 않아요. 닭이 수치됐는데? 닭이었던 것입니다. 이거 좀 식혀야겠다. 야, 닭에 용암이 있어. 야, 우즈벡 아저씨 왔다. 아저씨 왔다. Hello my friend.
Sorry.
Bye bye.
Bye.
Yeah. <laughs> It's okay. Thank you.
Welcome.
Okay. Have a nice day.
Thank you so much.
Yeah. 야, 야, 저 아저씨 걸어가는 거 영화 한 장면 같은데?
Very nice holiday.
아, 거참 불 피기 힘드네. 아씨, 야, 어떻게 불이 안 붙는다. 계속 꺼지네. 칠천 원이면 그냥 피자 한 판 먹는 건데. 야, 이거 닭 맛있겠는데? 이게 좀 덜 익었네? 이건 좀 그나마 익었는데. 뭐야 이 녀석은. 야, 석탄이 됐어. 구분이 안 가 이제 석탄이랑. 불도 꺼졌어 이제. 이제 진짜 가야 되나봐. 어... 여러분, 이게 또 나름 익습니다. 이렇게 안에 이렇게 까보면 이거 좀 이거 먹어, 먹어야겠다. 이거 먹어, 먹어야겠다. 이건데? 와. 오늘 이렇게 카파도키아 여러 군데 돌아다니고 마지막에 닭을 불멍 때리면서 닭을 구워 먹으려 했지만, 아, 불은 못 피우고 닭도 조금 조금밖에 못 먹었네요. 뭐 맛보기 정도로만 먹고. 그래도 너무 재밌었어요. 아, 지금 너무 어두워가지고 제 얼굴이 안 나와서 이렇게 경치를 보면서 엔딩을 하려고 해요. 네, 카파도키아 오면은 트레킹 좋아하시는 분들은 열기구 굳이 체험을 안 해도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색적인 경험할 수 있으니까 여기 카파도키아 좋습니다. 마치겠습니다. 끝! 야, 여기 길이 어디냐? <laughs> 너무 어두운데? 아, 진짜 무서워. 아, 뭐 가로등이 하나도 없어. 오씨, 야, 무서워. 야, 길도 안 보이는데? 다행히도 제가 야맹증이 없어가지고 어렴풋이 보입니다. 어렴풋이. 굉장히 어렴풋이 보여요. 야, 저거 묘지야. 아니, 나 묘지에 왔는데? 어, 야, 저 비서. 아, 죄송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좀 지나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씨, 개무서워. 뭐야? 헉? 아니, 여기 어디야? 야, 묘지. 묘지. 씨. 죄송합니다. 오오오오오오. 와, 아, 나 소름 돋아 진짜로. 아, 왜 하필 묘, 묘지가 나오냐? 씨, 여기 어디야? 불빛은 보이는데. 아, 또 묘지 또 있어. 아, 묘지 또 있네. 죄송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내가 불 폈던 곳이 공동묘지인데? 내가 공동묘지에서 불 폈어. 아, 드디어 도심지야. 야, 빨리 도시로 나가자, 빨리. 아, 너무 무서웠어.